자, 카타기를 갈았는데 한번 테스트 시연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느낌인지. 그거 계속 쓰던 거니까 더 잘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 새 거로 교체한 거 아닙니까?
어떤 거예요?
이거 날을 말입니까?
아닙니다. 날을 갈은 겁니다.
아, 이걸 뭐, 아, 연마를 했습니까?
예, 연마를 했습니다. 연마. 예, 한번 절단을 해보십시오. 어떤 느낌인지.
앞에 썼던 거하고 차이점을,
예, 차이점. 느낌, 부드러운 느낌, 뭐 이런 거 어떤 느낌입니까?
네, 아, 예,
이발이는 어떻습니까?
예, 이발이도 적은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laughs> 아, 예, 지금 차이가 나는군요.
<laughs>
아, 예, 확실히 좀 부드럽게, 예, 이게 감기는 게 확실히, 아, 돌려가는데도 이게 확실히 부드럽네요.
예.
이게 도는데 이게, 아, 이게 좀 억수로, 이게 뭐랄까, 아, 예, 예, 이게, 아, 부드럽습니다.
예.
그리고, 아, 이게 이발이가, 아, 확실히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요 면이 확실히 좀 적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적고, 예, 이 면이, 예, 확실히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너덜너덜했는데 깔끔하게, 여기 요 면이 깔끔하게 지금 좀 정리가 된 듯하네요.
예, 예, 예. 예.
물론 이발이 안 날 수는 없지만, 아, 예, 아, 뭘 연마를 했는지 참, 예, 아, 좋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동파이프 커트기입니다. 커트기를 사용하다 보면 처음에는 좀 잘 잘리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동파이프가 잘 안 잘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발이라죠. 이발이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 교체를 하든지 뭐 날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 요것도 한번 절단을 해 볼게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냥 절단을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동파이프가 많이 눌려져요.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눌려집니다. 자, 이렇게 절단이 됐는데 절단이 되면 안에 쪽으로 이발이가 많이 이렇게 밀리게 돼요. 그러면 이제 리머 작업을 뭐 이렇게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요 날을 한번 빼가지고 갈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뭐, 자, 요렇게 뺐습니다.
자, 뭐 이 모델이 아닌 다른 모델도 다 똑같으니까. 예. 그리고 요 내경 사이즈가 얼마인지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내경 사이즈가 4.6mm 정도 되네요. 4.7mm. 4.7mm 정도 되는데 제가 비슷한 나사를 찾았어요. 여기 보니까 거의 4.8mm 정도 나오는데 요거를 가지고 한번 요 사이에 들어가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좀 잘 안 들어가는데 줄이 났겠네요. 네, 이제 거의 7mm인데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가는지. 예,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잘 들어갔죠? 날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유격도 크진 없습니다. 유격도 거의 없이. 그리고 너트를 체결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드릴에 물려줍니다. 드릴에 물려 가지고 먼저 이게 지금 빼빠가 사포가 120방이거든요. 120방이니까 예, 요렇게 지금 갈렸어요. 요렇게 지금 갈렸죠. 자, 뒷부분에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600번입니다. 600번을 가지고 좀 갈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사포로 하셔도 되고, 자기한테 있는 공구들 뭐 이렇게 숫돌이 있으면 숫돌로 하셔도 되고, 뭐 사포가 있으면 사포로 하셔도 되고, 그래가지고 날을 좀 날카롭게 만들어 주면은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이렇게 날이 깨끗하게 가공이 됐습니다. 네, 날이 깨끗하게 가공이 됐죠. 자, 요거를 한번 장착을 해서, 예, 날도 아까보다는 굉장히 날카롭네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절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면인데, 예, 아주 아까하고는 확연하게 틀리죠. 예, 요렇게 이발이도 많이 안 생기고 훨씬 더 잘 잘리는 것 같네요. 예. 예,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약간 눌려지는 부분도 좀 덜 눌려지고, 예, 아주 잘 잘리네요. 여기 보시면 아까는 엄청 많이 눌려졌는데 지금은 선만 가고 이렇게 잘 되네요. 예. 이렇게 절단이 됩니다. 예, 한 세 번, 네 번만 돌아가 보면 잘릴 뿐에. 예, 깨끗하게 잘리네.
카메라가 초점이 안 맞네. 예, 이렇게. 그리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네요. 한 몇 번만 돌리니까 잘리쁘네. 하나, 둘, 셋. 세 바퀴만 돌렸는데 잘렸는데도 안에는 깨끗하게 잘리네요. 예. 이바리가 많이 안 생기고, 예, 거진 원형으로 잘리네요. 근데 처음에 자른 거는 이 지금 타원형처럼 막 잘리잖아요. 예. 이렇게, 예. 잘 되네요. 여러분들도 날이 안 든다, 예, 카타 날이 좀 안 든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연마를 해서 뭐 이 사포 두 장만 하면, 예, 이렇게 뭐 저는 이 사포가 있어서 이 사포를 썼지만은 없는 분들은 시중에 철물점에 가시면은 뭐 320번 뭐 그거보다 더 1000번도 있고 이러니까 제가 볼 때는 320번만 해도 충분히 요거는 날카롭게 가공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보다 더 날카롭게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1000번을 사용하셔도 되고, 그 사포는 뭐 얼마 안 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자, 이걸로 28도 한번 잘라볼까? 예, 28 배관. 좋았어, 한번 해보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야, 이것도 야, 금방 잘리네. 이거다 보니까 이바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깨끗하게 잘리네요. 여러분들 한번 날 연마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에어컨 작업하는, 그 동파이프 작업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지 않겠나 싶네요. 감사합니다.